최고의 영웅 팔십 대의 삶. 우리나라 역사상 최고의 영웅이며 세계 역사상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세계 강국을 만들어 놓은 팔십 대의 삶. 천구백삼십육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의 기간에 태어난 사람이 지금 팔십 대이다. 어쩌면 기구한 운명의 기간에 태어난 불우한 세대이기도 하고 어쩌면 산전수전 공중전을 경험한 억세게 운 좋은 세대이기도 하다. 같은 팔십 년의 기간이라도 평탄하게 살아왔다면 팔십 년의 기간에 불과하지만 아래와 같이 변화가 많은 세상을 경험하였다면 그 기간은 평범한 팔십 년보다 몇 갑절은 더 오래 살았다는 것을 의미한다. 지금 팔십 대만이 특별히 경험한 몇 가지 사례를 들어보자. 난 놓고 기역자도 모르던 사람이 연애 삼국지를 줄줄 읽는다. 이 저 다 잡아먹던 아궁이가 사라지고 대신 가스보일러가 가동되고 민둥산이 푸르러졌다. 안방 지킴이 등잔대는 어디론가 사라지고 그 자리에 티비 수상기가 천연색을 연출한다. 마당에 세워진 지게는 사라지고 자가용 승용차가 번쩍거린다. 보리밥 초식에서 으로 전환함에 따른 영양과잉으로 다이어트를 경험해보고 증기기관차를 타고 종일 걸려 서울 가던 길을 아침은 대구에서 먹고 점심은 서울에서 먹고 저녁은 부산에서 먹은 후 잠은 대구 자택으로 돌아와 잔다. 여행이라는 단어가 생소했던 세대들이 호화 여객기를 타고 해외여행을 다녀오는가 하면 배 아플 때 아까진기 바르던 세대가 건강검진을 독촉하는 안내문자를 받고 귀찮아하는가 하면 달포 걸리던 국제서신이 실시간으로 화상통화가 가능한 시대에 산다. 격세지감을 느끼지 않을 수 없다. 그만큼 변화가 많은 기간을 살아왔기에 그만큼 독특한 경험의 소유자이기도 하다. 이것은 행운이다. 지금 팔십 대는 일제강점기에 태어났다. 나라 없는 난민의 처지로 태어난 것이다. 태생적으로 불우한 세대이기도 하다. 어린 시절 해방을 맞아 난민의 신세는 면하였으나 해방의 기쁨이 채 가시기도 전에 육이오 전쟁이 터지고 서울 탈환과 일사후퇴를 겪으면서 부모 형제자매를 잃고 보릿고개에서 허리띠를 졸라 매어야 했다. 팔십 대가 겪은 어두운 그림자다. 반면에 반전의 주역이기도 하다. 파독광부, 파독간호사의 이름으로 외화벌이의 시금석이 되었으며 새마을 운동사업의 역군으로, 산업전사의 역군으로, 농촌에서, 공장에서, 사무실에서, 원양어선에서, 중동의 건설 현장에서 조국 근대화의 중추적 역할을 맡은 산업역군이기도 하다. 특기할 사항은 월남전 파병이 중추적 역할을 맡아 한국 국군의 위용을 세계만방에 떨치게 하고 한국전쟁에 참전한 우방국의 은혜를 갚았다. 지금의 팔십 대에 주어진 행운인 셈이다. 지금 팔십 대는 석양의 별장에서 추억을 되씹는다.
뿌린 씨앗이 잘 자라는지 노심초사한다. 고집불통 꼰대라 매도를 당할지언정 뿌린 씨앗에 삶의 의의를 걸었기로서니 어찌 눈을 뗄 수 있으리요. 한강의 기적으로 표현되는 한국의 위상은 이제 이천이십삼 년 기준 일 인당 국민소득이 삼만 사천 불에 달하여 일본을 앞질렀고 수출은 육천억 불에 달하여 세계 육 대 교역국으로 우뚝 솟았으며 마침내 꿈에도 그리던 선진국 반열의 대한민국이 그 이름을 올리게 되었다. 이러한 성과는 오로지 전 국민의 피땀 어린 노력의 결실이겠지만 일정 부분은 현 팔십 대의 노력이 보태어졌다고 볼 수 있다. 팔십 대가 뿌린 씨앗이 이제 서서히 그 결실을 보이기 시작했다고 할 수 있다. 그러나 그 결실을 맛볼 겨를도 없이 컴퓨터, 스마트 폰이 등의 기능도 제대로 활용할 줄 모르는 처지에 새로운 초첨단 시스템 인공지능 에이아이 등이 앞길을 가로막고 있다. 격변기를 살아냄으로 이겨낸 팔십 대. 팔십 대에게는 너무나 큰 짐으로 다가온다. 이를 어찌할 것인가? 도전! 도전하며 견디어냈던 열정을 다시 한번 회복하자. 에이아이란 놈하고도 친해보자.